제가 알려드릴게요.
네네네.
그리고
Let's go! 출발!
좀 못 나와서.
You got me singing way oh, way oh, oh. You look like a guy who could treat me right.
제주도에 와 있는데요. 셀프웨딩 촬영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저희끼리 하는 게 아니라 프로 작가님에게 카메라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꿀팁 배워보면서 할 거예요. 태영 작가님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유튜브 한 지가 한 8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와.
유튜브 채널 이름은 태영작가라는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사진작가 활동은 이제 제주에서도 하지만 이제 뉴욕이 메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와.
혹시나 이 신혼여행을 가시거나 뉴욕에 살고 있는 분들이 지금 보고
네.
와.
계신다면 또 한번 도유리라는 웨딩 업체, 아주 홍보하면 안 되잖아.
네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아요?
네, 저희 아주
찍어도 돼요, 네.
네.
열려있는 곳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카메라로 작가님에게 배웠을 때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자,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갑자기 큰 마무리가.
약간 <laughs> 영상을 바로 끝내버리시네.
<laughs>
오늘 콘텐츠도 제가 열심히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너무 기대돼요.
네.
그럼 이제
그러면 촬영하러 한번 가볼까요?
네, 가시죠.
영어 있어요.
<laughs>
Let's go!
Let's go!
Let's go! <laughs> 네.
이번에는 제가 조금 더 도와드릴 거고, 세로로.
네, 세로로 한번 제가 이렇게 와이프가 올라가도 네.
좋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네.
잘 어울리는데?
안 입어봤던 스타일이어서 첫 번째.
오케이. 첫 번째.
이거 나머지 피팅 라인이 예쁜 것 같아. 비즈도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 퍼지는 스타일.
다 예뻐서 못 고르겠어.
<laughs> 오, 예쁘다.
소재가 되게 독특하다, 이거는.
움직임은 이게 더 편한 것 같긴 하다. 예뻐.
<laughs> 처음 보는 스타일이다. 디테일이 살아있네.
멋있어, 멋있어. 예쁘다, 컬러. 잘 어울리는데? <laughs> 깔끔합니다. 블랙이랑 브라운 둘 중에 선택하십시오.
브라운.
브라운. 25년 트렌드 머리입니다.
예쁘게 잘 됐네.
자기도. 메이크업 담당해주신 분이 금손이세요. 이제 촬영장으로 곧 이동합니다.
와.
와, 들판 촬영. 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색깔 잘 받는다, 여기. 들판이라 뭔가 브라운 좋은데?
들판에서의 첫 촬영은 바로 베일샷, 베일을 뚫고 눈에 AF 포커스가 맞는 소니 카메라의 퍼포먼스를 알파 7C2 검증 같이 해보면서 아름다운 베일샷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신랑 신부님이 찍어야 되는데 리모컨 쓰셔도 되고 스마트폰 쓰셔도 되고, 스마트폰이 더 편하지 않아요? 볼 수 있으니까.
아,
요거 버튼만 누르면 그냥 바로바로 촬영이 되다 보니까 편하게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내가 자기만 이렇게.
나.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 눈 초점 잘 잡았다.
내가.
아, 너무 예쁘다.
네, 이제는 저희 웨딩에서 거의 뭐 필수라고 할 수 있는 포즈가 있는데 같이 한번 자유를 느끼면서 신부님이 부케를 던지고 신랑님이 점프해서 잡는 거.
네.
액션! Let's go! 던져 던져 던져! Let's go! 출발! 자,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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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laughs> 서로도 보고 서로도 보고.
우리가 셀프로 찍는 거니까 이 카메라 앞으로 이렇게 뛰어가면서 렌즈를 한번 봐보자. 그러면 앞으로 조금만 더 와줘.
여기서부터는 직접 한번 해보세요. 자, 셀프 스냅 화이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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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원래 뛰는 거는 여러 번 해야 돼요. 자, 출발!
또 네.
좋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좋아, 나 지금 찍고 있어.
찍고 있어?
그냥 되게 간단한 촬영이라 예쁘게 웃어주세요. 네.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입 가리면서 막 웃어볼게요.
앉아볼래, 자기야?
둘이서 서로 찍을 때 자연스러워. 너무 자연스러워. 아, 잘했어. 너무 잘 나왔어. 저희가 드디어 멘토링 1, 2탄을 마쳤습니다. 박수! 그냥 이렇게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
안녕.
배웠던 S모드랑 이 A모드로 촬영하는데 세팅이 되어 있어서 셔터만 누르면 되거든? 거의 스마트폰 찍는 그런 난이도? 체감상 진짜 스마트폰 찍는 거랑 비슷해. 사실 저희가 이 조그만 렌즈 썼거든요. 장점은 컴팩트해서 어디 이제 여행 가거나 이럴 때 그냥 가볍게 이렇게 찰칵찰칵하기 너무 좋다. 이거는 각 잡고 내가 작품을 찍겠다 할 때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이거 한번 빠지면 이걸로 못 돌아간다는 거.
<laughs> 근데 얘도 너무 좋지. 얘도 너무 좋은데 이게 너무 잘 나와버리니까.
아, 감성이 다르고 진짜 무드가 달라.
그치. 이 카메라가 좋은 게 AF 초점 모드가 진짜 사람을 잘 잡아. 인물을 흔들림 없이 잘 잡아줘가지고 초보자도 쉽게 찍을 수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카메라 하나 있는 거는 이제 좋은 것 같아. 이게 스마트폰이랑 비교가 좀 안 되긴 해. 스마트폰으로 못 찍겠어.
막 찍어도 작품이 나와. 태영 작가님한테 멘토링 받은 후부터 나 약간 전문 포토그래퍼 같지 않아?
<laughs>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작가님 같다.
이 렌즈 끼고 있으면 자신감이 붙어.
<laughs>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소니의 알파 7C2 이 카메라 하나만 있으면 뭐 일반인도 셀프 웨딩 촬영도 할 수 있고 여행 가서 작품 남길 수 있는 그런 카메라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맞아. 카메라를 한 번 사면은 또 오래 쓰잖아.
그치.
가성비가 좋은 거라고 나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도 200만 넘어가는데?
<laughs> 근데 이거 몇십 년 쓸 수 있잖아.
괜찮아? 아, 그치, 그치. 신혼여행 가서 되게 많이 찍었잖아.
여행 다니면서 엄청 사진 많이 잘 찍었어. 이걸로 입문을 했지, 우리가. 이번에 이 렌즈를 만나면서 새로운 맛을 보았지.
이 신세계를 맛봤지.
<laughs>
제 친구 결혼한다면 첫 번째로 추천하는 템이 바로 이 소니 카메라입니다. 강력 추천.
소니에서 만나보세요.
<laughs> 소니 공식 광고야, 뭐야?
급 종료. <laughs> 이거 어차피 근데 광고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유료 광고.